어, 지금까지 같이 활동했던 박세연이라고 합니다. 어, 같이 했는데 어, 이제 인사를 드리는데 편지도 했지만 어, 만나 뵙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그래도 같이 하면서 어, 되게 즐거웠어요.
안녕하세요. 김진세 할아버지. 저는 구보경입니다. 봉사하는 동안 코로나 때문에 만나 뵙지 못해서 굉장히 아쉬워요.
안녕하세요, 박재규 어르신. 어, 저는 정한 학생이라고 하고요. 이번 봉사를 같이 하게 되었는데 함께 대면하지 못해서, 그리고 함께 얘기하면서 같이 활동하고 싶었는데 활동하지 못해서 정말 아쉬워요. 어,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꼭 한번 만나서 같이 활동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래중학교 일 학년 이 반 노민서입니다. 어, 강신무 어리, 어르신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래중학교 일 학년 이 반 김다희입니다. <laughs> 이선주 어르신 비록 실제로는 못 뵈었지만 마음 계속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뵈었겠지만 못 뵈어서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정범 어르신과 봉사를 함께 해온 조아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어르신과 봉사를 하면서 많은 그런 친근, 친할아버지 같은 친근감을 많이 느꼈고요. 어, 저에게도 많이 도움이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김상태 할아버지. 봉사활동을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 된 것 같은데 벌써 프로그램을 마쳤는데도 한 번도 뵙지 못해서 아쉬워요. 봉사활동을 가서 두 번째로 간 날 할아버지께서 저를 보고 싶다고 말하셨을 때 너무 뿌듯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 봉사활동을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박기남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글로벌 중학교 이 학년 이 반 이십사 번 정다연이에요. 어, 그동안 제가 편지하고 막 물건 이렇게 많이 보내드렸잖아요. 그거 받고 제가 할머니 직접 뵈면서 이렇게 물건 어땠는지 이렇게 좀 만족하셨는지 이렇게 직접 얘기를 나눌 수 없어서 좀 아쉬웠어요. 그리고 그동안 건강하셨어요? 저는 되게 잘 지냈는데 할머니는 어떠셨을지 잘 모르겠어요. 앞으로 저 이 마지막으로 보내드린 물건 잘 받으시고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되게 다양하고 재밌는 게 많았는데, 그, 무드등 만들기가 정말 재밌었고, 그거를 어르신이랑 같이 해보고 싶었는데, 같이 하지 못해서 아쉬웠고,
평소에 해보지 못한 활동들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았고, 어, 봉사, 어, 나눔에 관해서 좀 더 깊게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 마스크 목걸이?
음.
왜냐 요즘에 코로나니까 그거를 또 유용하게 쓸 수가 있으니까 그게 너무 이쁜 것 같고 좋고 그랬어요.
봉사할 때 만들기를 하는데 만들기가 조금 어렵긴 했는데 할아버지한테 전달을 드릴 때 굉장히 좋았는데 직접 만나 뵙지 못해서 굉장히 아쉬워요.
봉사를 원래 나쁘게 생각했던 건 아니지만 이번을 계기로 더 좋게 생각하게 되었고,
봉사를 그냥 쉬운 줄만 알았는데 어려웠단 거를 느꼈고 그리고 어려우면서 재밌었습니다.
첫 활동이다 보니까 제가 약간 부족한 점도 있었는데 이렇게 좀 되게 좋아해 주셨다고 들어서 되게 뿌듯했고 같이 할 수 있어서 약간 신기하기도 했고 좀 어색했기도 했지만 좋아해 주셔서 되게 감사하고 저도 같이 즐거웠었어요.
제가 생각하는 나눔이란 무언가를 나누어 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눔이란 뭔가 함께 도울 수 있는 그런 거?
저는 나눔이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랑 행복 이런 것을 나누는 거라고 생각해요.
어려운 사람들한테 그 어려운 사람들이 필요한 것을 나눠주는 것?
제가 일반적으로 도움을 줘서 피해를 입는 게 아니라 저도 기쁘면서 상대방도 행복하는 게 나눔이라고 생각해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그리고 갖고 있지 않은 것을 서로 공유하면서 함께 활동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을 나눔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한테 내가 가진 거를 주는 것도 나눔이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가진 마음을 다른 사람한테 생각을 전달하는 것도 나눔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나의 것을 나눠주는 건데 그걸 뺏긴다는 개념보다는 상대방을 채워준다는 그런 느낌이어서 좋았던 것 같고 그 사람에게 관심을 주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 나눠준다는 개념인 것 같아요, 저는.
서로 위로 챌린지.
위로 챌린지.